안녕하세요. 해봐. 안녕하세요. 안녕. <laughs> 안녕. 제 이름은 지욱이에요. 하트 나온다. 귀엽대, 지우가. 지욱이 안녕 이런다. 오구 귀여워. 헐 이런다. 안녕. <laughs> 인생 4년차 라이브 방송을 해보다.
여기 안녕, 안녕.
안녕 해봐. 안녕. 아, 뽀뽀. 예.
이모 뽀뽀해줘, 이모 뽀뽀. 아니야, 입안에 있는 거 보여.
입안에 있는 건 <laughs> 보여주지 마. 안녕하세요. 아, 안 돼. 입안에 있는 거 보여주면 안 돼. 예뻐해줘서 고마워요. 다음에 또 봐요. 안녕. 지우가 계란 맛있어? 라고 물어본다. 오루루루? 계란 맛있어? 지우기? 맛있어요? 해봐. 맛있어요. 대답해, 대답해. 대답한다. 귀여워요 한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귀여워. 지우개 보여주려고 켰어요. 안녕. 또 봐요. 지우가 안녕. 빠빠이. 빠빠이.
왜?